안녕하세요. 천상샘입니다. 이번 영상은 데이터베이스 함수 문제를 풀면서 데이터베이스 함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 문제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제품명이 냉장고인 제품의 판매량 평균을 계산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판매량의 평균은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에서 올림하라고 되어 있고요. 예를 들면 12.34가 되었을 경우에 12.3으로 표시해라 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DAVERAGE 함수와 ROUNDUP 함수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평균을 구한 후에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에서 올림하는 것이기 때문에 ROUNDUP 함수를 먼저 사용하면 되겠네요. ROUNDUP 함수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round는 반올림하는 함수고요. ROUNDDOWN은 내림하는 함수고요. ROUNDUP은 무조건 올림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림해 주어야 하니까 ROUNDUP 선택하셨고요. 값이 나와야 하는데 평균값입니다. 평균값인데 냉장고 판매량의 평균값이기 때문에 DAVERAGE 함수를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AVERAGE 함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인데요. 선생님, 데이터베이스 함수인지 어떻게 아시나요? 네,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D로 시작을 합니다. 데이터베이스의 첫 글자를 딴 약자가 되겠죠. 네, 그래서 모든 함수 중에서 D로 시작하는 것은 아, 데이터베이스 함수구나 생각하시고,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것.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표 전체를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로 관리를 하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 데이터들이 있는 필드명이 필요하게 되겠죠. 선생님, 필드명이 뭔가요? 네, 쉽게 이야기하면 데이터들이 들어있는 값들이 어떤 값이 알려주는 제목이 있을 겁니다. 표 제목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표 제목이 있을 겁니다. 자, 이 표 제목을 우리는 필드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표를 선택할 때 반드시 표 제목까지 포함해서 선택을 해주어야 첫 번째 행은 무조건 아, 데이터 값이 아닌 어떠한 데이터 값이 들어있는지를 알려주는 제목이구나, 필드명이구나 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표 전체를 선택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에는 표 전체를 다 선택해 주시고요. 컴마. 다음으로 필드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필드냐? 우리가 average 평균을 구해야 되죠. 그래서 평균을 구해야 되는 그 필드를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자, 평균을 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죠? 네, 판매량에 대해서 평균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이 판매량 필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드 명만 달라고 했으니 제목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3이라고 표시해서도 됩니다. 왜냐하면 1열, 2열, 세 번째 열에 판매량이 있기 때문에 3이라고 표시해 주셔도 무관합니다. 컴마 하시고요. 이제 조건입니다. 조건은 제품명이 냉장고 있는데 원래 표에서는 제품명과 냉장고를 한 번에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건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제품명이 냉장고인 거, 여기서도 반드시 제목이 포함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괄호 닫아 주시고요. DAVERAGE 함수가 평균을 구해 왔을 겁니다. 그러면 ROUNDUP 함수는 이 평균을 가지고 컴마 소수 몇째 자리까지 구하라고 하면 되느냐면, 자, 소수 이하 둘째 자리에서 올림하라고 했으니 우리가 보여지는 거는 첫째 자리까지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1이라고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눈에 마지막으로 보여지는 소수자리 수를 생각하시면 아주 간단하죠. 자, 우리가 여기서 잠깐만 살펴보면 소수 1의 자리는 소수 첫째 자리라고 하는 것은 1이라고 표시하고요. 소수 둘째 자리라고 하는 것은 2라고 표시하고요. 소수 셋째 자리는 3. 이제 알겠죠? 소수 넷째 자리는 4라고 하겠네요. 자, 그러면 1의 자리까지 표시해라. 여기까지 소수점이 있을 테고요. 자, 10의 자리까지 표시해라 올림해서 100의 자리까지 표시해라. 1000의 자리까지 표시해라 있을 겁니다. 자, 이럴 적에는 어떻게 하느냐. 1, 2, 3, 4는 소수점을 기준으로 소수 첫째 자리니 둘째 자리니 셋째 자리라니 하는 것이고요. 이 규칙을 보니 오른쪽으로 1씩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는 1씩 작아져야 되겠죠. 자, 1의 자리까지 구하는 건 그럼 여기에 뭐가 될까요?
1보다 작아지는 건 하나 작으면 0이 되겠네요. 자, 10의 자리는 0보다 하나 작으면 마이너스 1이죠. 100의 자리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1000의 자리까지 구하라면 마이너스 3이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부분에서 잘 기억이 안 날 것 같으면 자, 1000의 자리는 동그라미가 3개죠. 100의 자리는 동그라미가 2개죠. 10의 자리는 동그라미가 하나입니다. 1의 자리는 동그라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동그라미 개수와 같네요. 네, 동그라미 개수를 넣어주시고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기억을 해낼 수가 있으시겠죠. 네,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것은 1의 자리까지 표시해 되므로 1이라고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엔터. 됐습니다. 자, 이러고 보니 우리가 어떠한 조건이 있을 때 평균을 구하는 함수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무엇일까요? average if죠. 네, average if 불렀습니다. 범위를 줘야 됩니다. 뒤에 조건이 있는 범위인데요. 자, 조건이는 뭘까요? 냉장고죠. 자, 냉장고에 대한 것을 구해야 되니 냉장고가 들어있는 범위를 선택합니다. 이때 반드시 제목명은 여기서는 선택하면 안 됩니다. 주의해 주시고요. 컴마, 조건은 냉장고인데 여기 조건명이 따로 있으니까 이 조건에 있는 냉장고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verage if는 데이터베이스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제목을 선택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제목을 함께 선택하는 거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일 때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컴마 하시고요. 이제 평균의 범위를 구해야 됩니다. 평균을 구해야 되는 것은 판매량에 대해서 하니까 판매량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제목은 당연히 빼야 되겠죠. 괄호 닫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소수점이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한 평균을 누구한테 줄까요? 그렇죠. ROUNDUP 함수한테 주겠습니다. 자, 잘못 선택되어졌습니다만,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뒤에 컴마 하시고 roundup에게 자, 소수 첫째 자리까지 표시해 주세요 하면 되겠죠. 네, 괄호 닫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함수를 쓰시다가 또 다른 함수의 위치를 정하셔서 빠졌다 하더라도 추가해 주시면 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엔터. 네, 이렇게 하면 값이 동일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냉장고 판매량의 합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계니까 sum이 들어갈 테고요. 우리는 데이터베이스 함수 쓸 테니 D sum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DSUM도 데이터베이스 함수입니다. 자, 불렀습니다. 이제는 데이터베이스 똑같습니다. 형태는. 그래서 제목을 포함한 모든 표를 넘겨주시고요. 컴마 이 필드는 sum을 구해야 되는 필드가 뭐니? 라고 하는 거죠. 우리 판매량에 대한 합계니까 판매량 선택하시고요. 자, 조건 있습니다. 냉장고죠. 제품명이 냉장고인 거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여기는 그럼 우리가 비교하기 위해서 sum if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는 조건이 있는 범위니까 냉장고가 포함되어야 하니 냉장고가 포함된 이 제품명의 범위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조건은 냉장고죠. 그래서 냉장고 선택하시면 되고요. 컴마 합계는 판매량에 대한 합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데이터베이스 함수 아니니까 실제 데이터 값만 선택해 준 거고요. 엔터. 네, 결과가 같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최대 판매량의 개수, 어떤 거에 TV에 대한 최대 판매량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값이니까 max가 들어갈 테고요. 어떠한 조건을 구해서 조건을 이용한 함수, 데이터베이스 함수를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dmax 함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형태는 전체 넘겨주시고요. 컴마 필드는 max 값을 구해야 되는 필드가 뭘까라고 하는 거죠. 최대 판매량입니다. 그래서 판매량 선택해 주시고요. 조건은 조건에 보니 냉장고입니다. 우리는 원하는 건 TV입니다. 자, TV를 보니 제품명이 TV에서 원래 표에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 바로 닫으시고요. 엔터. 자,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TV 최소 판매량을 구하겠습니다. DMIN을 이용해서 구하겠습니다. 최소는 min을 사용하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전체 선택하시고요. 컴마 필드는 가장 작은 값을 구해야 되는 제목명 주시면 됩니다. 3으로 해서도 됩니다. 하시고 TV니까 제품명이 TV인 거 반드시 제목이 포함되어야 된다는 사실, 데이터베이스 앞에 D 붙은 데이터베이스 함수일 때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해졌고요. 자, TV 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TV가 몇 개인지. 자, 이것도 D 하나, 둘, 셋, 넷 세는 거니까 카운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Dcount와 DCOUNTA가 있는데요. Dcount는 숫자가 들어있는 셀로 셀 경우에는 Dcount고 숫자가 아닌 다른 문자열들이 들어있는 숫자와 문자가 섞여 있다라든지 다른 문자열이 들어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셀 경우에는 DCOUNTA로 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TV 개수를 셀 건데요. 여기 제품명이 들어있는 이 중에서 셀 겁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들을 보니 문자열이 섞여 있죠. 그래서 DCOUNTA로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겨주는 형태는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 선택하시고요. 컴마, 필드는 실제 하나, 둘, 셋 카운트 해야 되는 필드가 어떤 건지 알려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제품명으로 세겠습니다. 컴마. 만약에 판매량으로 센다 하면은 DCOUNT 하셔도 되겠죠. 자, 조건은 제품명이 TV인 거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네요. 괄호 닫아주시고요. 엔터. 네, TV 개수 세 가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 어렵지 않습니다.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